드디어 한국창직역량개발원 최병철 원장의 이십오 년 기업교육 노하우를 공개합니다. 암묵지 스토리튜터 과정 창안자인 형식지가 아닌 암묵지의 시대가 온다고 했던 최병철 원장의 예측이 에이아이 혁명 시대를 맞아 드디어 현실화되고 있습니다. 이제 에이아이가 인간보다 더 많이 학습한 형식화된 지식은 그 수명이 다 되었습니다. 자신이 직접 체득한 경험과 지식이 필요한 세상이 시작되었습니다. 스토리가 스펙을 이깁니다. 감성이 이성을 이깁니다. 기업교육 전문 강사 자격과정 교육을 시작합니다. 리더십, 변화혁신, 커뮤니케이션, 안전경영, 창의성, 디자인 싱킹 등 기업에서 필요한 총 열 개 분야를 배울 수 있습니다. 강의를 마치고 나면 기업체로부터 소개해줄 만한 강사 없나요? 라는 질문을 받습니다. 박사학위를 가지고 있거나 외국에서 공부하신 분은 차고도 넘치지만 실무 경험을 겸비한 사람은 만나기가 쉽지 않습니다. 퇴직 후 진로가 고민이십니까? 대학 졸업 후 취업이 고민되시나요? 직장 생활이 적성에 안 맞아 프리랜서 활동하고 싶으십니까? 최병철 원장의 연 육백 회 강의 노하우를 전격 공개합니다. 구체적인 사항은 아래 댓글을 확인하세요.